할렐루야. 오늘은 말씀 묵상 두 번째 날입니다. 누가복음 1장 39절에서 56절 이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믿는 이들의 아름다운 교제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성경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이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예수님의 어머니가 될 마리아는 성령으로 잉태하리라는 말씀을 듣고 갈등하던 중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는 이 말씀을 듣고 용기를 내었습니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고백하고 다짐하게 되었던 겁니다. 성경에 따르면 마리아는 빨리 일어나 친족 엘리사벳의 집에 찾아갔는데 왜 엘리사벳을 찾아갔을까요? 물론 아이를 출산할 수 없었던 엘리사벳을 보고 싶어 갔을 수도 있습니다. 나이든 엘리사벳이 임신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천사를 통해 들었을 때에 빨리 가서 확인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마리아의 마음에 큰 위로가 필요했기 때문이라 볼 수 있습니다.
천사가 전해준 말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을 듣고 어찌하면 좋을지 알지 못했던 마리아. 하지만 이를 끝까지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조언과 친절한 위로의 말이 필요했었던 것입니다. 유대의 산골 엘리사벳의 집까지는 결코 짧은 거리가 아닙니다. 쉽게 말해서 이스라엘 땅의 북쪽 갈릴리 호수 근처에서 저 남쪽 서해바다 가까운 쪽에 베들레헴, 그 옆에 아인카렘이라고 하는 곳까지는 참으로 먼 거리입니다. 아마도 10일 이상 15일 이렇게 걸렸으리라 생각하는데 이 길을 단숨에 달려간 것입니다. 마리아를 맞이했던 엘리사벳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렇게 말하는 것을 봅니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어찌 된 일인가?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라고 외쳤습니다. 여기에서 3개월을 같이 지냈다고 합니다. 배가 불러오는 엘리사벳을 섬겼고 또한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함께 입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어디에 있을까요? 라고 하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을 겁니다. 그리고 상호 위로와 힘이 되는 말을 주고받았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사명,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 혼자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이러한 때를 만나 서로 만나 격려와 위로, 훈계를 나누었을 때에 이들 모두에게는 큰 기쁨이 되었을 겁니다. 이 일로 인해서 자기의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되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특별히 나이 어린 마리아에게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위로와 평강이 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또다시 먼 길을 돌아와 부르심을 따라 처녀가 아들을 낳는 참으로 힘든 여정이지만 이 모든 것을 능히 감당하게 되었던 겁니다. 이후에 엘리사벳이 낳은 아들 세례 요한은 마리아에게서 낳은 예수님을 위해 길을 예비하는 선구자가 되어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며 베풀었던 것을 우리들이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엘리사벳과 마리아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길, 즉 아들들의 길을 미리 준비하는 은총의 삶을 살게 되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엘리사벳과 같은 믿음의 선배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또한 나를 의지하고 열심히 믿음의 삶을 살고자 하는 마리아와 같은 믿음의 후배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런 일들이 있으면 우리들의 삶에 생기가 넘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에 생기를 주시기 위해 믿음의 좋은 이웃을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마리아와 엘리사벳의 또 다른 만남을 이어가게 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탄절을 준비하는 하루 전날, 이날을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렇게 기쁨으로 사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우리들의 심령과 삶, 가정, 직장, 어두워진 우리들의 현실 속에 오셔서 기쁨으로 역사하시기를 기다리며 지내는 귀한 성탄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교만한 사람을 물리치시고 비천한 자를 돌아보시며 좋은 것으로 만족하게 하신 하나님, 약속대로 구세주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며 제 마음과 입술에 찬양이 끊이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엘리사벳과 같은 좋은 위로자 또한 상담자를 우리에게 주셔서 믿음의 귀한 선배를 통하여서 위로와 힘을 얻고 바른 길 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믿음의 후배 마리아와 같은 이런 후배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걱정하고 그들의 어려움을 나누고자 하게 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심령과 삶 속에 생기를 허락해 주셔서 잠들지 아니하고 이렇게 머물러 멈추지 아니하고 고여있지 아니하고 늘 샘솟는 것과 같은 이런 기쁨과 생각과 믿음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엘리사벳과 마리아와 같은 아름다운 만남들을 이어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후에도 우리 몇 가지 제목의 공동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